네, 안녕하세요. 옥탑방 거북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화장실에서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왜 화장실에서 촬영을 하냐? 바로 육지거북 온욕을 시켜준다고 해요. 여기 오늘 온욕의 주인공 설가타 아주 많이 컸죠. 빨리 시켜달라는 것 같아요. 온욕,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따뜻한 물에 목욕을 시켜주는 건데요. 모든 육지거북이들은 이렇게 온욕을 시켜줘야 돼요. 온욕을 하면서 일단 첫 번째로 거북이들이 물을 먹게 돼요. 물을 먹으면 또 사람도 물 많이 먹으면 몸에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먹으면서 또 몸이 또 활성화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육지거북은 이제 요산이란 걸 배출을 하게 되는데요. 그 요산이란 게 몸에 쌓여있던 노폐물을 이렇게 밖으로 내보내줘야 되는데, 그걸 온욕을 하면서 이제 내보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몸이 따뜻해지니까 또 배변 활동이 활성화돼요. 그래서 좀 이렇게 제가 키우는 성체 말고 작은 육지거북이들은 또 온욕을 하면서 또 배변 활동을 또 하게 돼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사실 아무리 깨끗하다고 해도 이렇게 물 한 번씩 이제 따뜻한 물에 담궈 놓고 하면은 또 위생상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온욕에 주는 효과가 이렇게 되게 많이 커요. 그래서 베이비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한 3일? 이틀에 한 번씩 해주는 거 좋고, 이게 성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안 바쁠 때 한 번씩 해주면 좋아요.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온욕을 해보는데요. 일단 물을 한번 틀어볼까요? 자, 물을 한번 틀어보는데 이게 물이 그냥 감으로 좀 뜨겁지 않을 정도면 돼요. 사실 정확한 온도는 잘 모르겠는데 한 35도 정도가 적당할 것 같은데, 이렇게 따뜻한 물에 이렇게 해주고, 좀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틀고, 이제 물이 좀 따뜻해진 것 같은데 그냥 거울 갖다 대고 이렇게 뿌려주면 돼요. 이렇게. 그럼 엄청 좋아요. 이렇게 좀 뜨거우니까 하고, 되게 광이 나죠? 물이 되니까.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요. 좀 뜨겁네. 이렇게.
무섭네. 자, 이렇게 그냥 샤워 시켜주듯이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물이 좀 뜨거우면 이렇게 조절해주고. 예, 얼굴도 하고. 엄청 광이 나죠? 원래는 이렇게 받아주고 하는 게 좋은데 얘는 성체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물 뿌려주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죠? 가까이서 볼까요? 야, 완전 자세 죽이네요, 이거. 아, 물이 너무. 야, 자세가 너무 죽여요. 이렇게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씻겨주면은 되게 예쁘죠? 자, 얼굴도 한번 씻겨주고 등도 한번 씻겨주고 알아서 물도 먹고 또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한번 씻겨주면 또 개운할 것 같아요. 사람들도 목욕하면 되게 개운하잖아요. 이렇게 파충류도 똑같은 것 같아요. 한번 씻겨주면 엄청 개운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물이 찼으면은 그냥 좀 물도 따뜻하고, 자, 벌써 요산을 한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아니네요. 자, 이렇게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두면은 상황에 따라서 요산을 할 수도 있고 배변을 할 수도 있는데 얘는 성체니까 딱히 그런 모습을. 네, 이제 동헤르만 이제 온욕을 시켜주고 있어요. 보통은 아까처럼 샤워기에다 안 틀고 보통 이렇게 통 안에다가 따뜻한 물을 받아놓고 그 다음에 거북이 위에 얹어놓고 보통 이런 식으로 하는데, 자, 여기 보면은 요산, 아까 말씀드린 요산이란 걸 해요. 이제 노폐물을 배출하는 건데 흰 색깔 약간 순두부처럼 생겼죠. 이렇게 요산을 하게 되면 노폐물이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자, 얘는 지금 유산을 하고 있고, 얘는 지금 발버둥을 치고 있어요. 사이즈 굉장히 많이 크죠. 이제 보통 보시던 그 샵에서 보시던 동헤르만 보통 베이비 보실 텐데 이건 성체라 가지고 이제 더 이상 크지 않아요. 그래서 수컷을 찾고 있는데 수컷이 없네요. 내년에는 꼭 짝짓기를 했으면 좋겠는데, 자, 이렇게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유산 신기한가요? 네, 아무튼 날씨 추워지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이제 연말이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